우와, 펭귄 얼굴이 너무 예쁘게 변했네. 짜잔! 우리 한글이 크는 나무 안으로 쏙 들어갔더니 어머, 여기 예쁜 토끼가 북을 치고 있구나. 북도 한번 색칠해 줘 볼까?
두.
북. 여기도 하얀색 여기 예쁜데 색칠해 줘 볼까? 와, 그러면 멋진 코끼리도 우리 연서가 트라이앵글 색칠해 줄 거예요? 탬버린.
파란색.
이번엔 파란색. 뚜껑 쏙 닫고.
안 돼요.
안 돼요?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요?
응.
똑 소리가 났네요.
이 파란색 할 거야.
파란색도 꺼내서
응.
여기를 잡고
뒤에 잡고
뚜껑을 열어서 이번엔 누구 색칠해주고 싶어요?
응. 짝짝짝.
짝짝짝?
응.
여기 캐스터네츠, 조개를 닮은 캐스터네츠?
안 나와.
안 나와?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동그라미 해볼까? 잘 나오는지? 오, 잘 나오네.
동그라미.
캐스터네츠 동그라미. 그런데 여기를 봤더니 이렇게 빼면은 또 빨간색이 나오나 봐. 잠깐만.
거야.
여기 뚜껑 여기 있네.
뚜껑.
연서 좋겠다.
안, 뚜껑.
여기서 다시 꼭 눌러. 이렇게 쏙 소리 나게. <laughs> 여기 돌리니까 무지개 7가지 빨강, 파랑, 노랑, 주황, 초록, 보라색 다 들어있네. 이거 연서 선물 받아서 좋아요?
응.
그럼 이번 주에 여러 가지로 색칠하기 놀이 할 거예요?
선생님.
이거 선생님 끼워줘요?
응.
네.